한주간 해외 모터스포츠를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렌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렌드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에는 국내가 아닙니다. 네, 해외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리뷰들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네 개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바로 WRC 이야기인데요. 현대자동차가 올 시즌 WRC 라운드 사 라운드에서 드라이버와 제조사 부분 모두 선두에 올랐다고 합니다. 현대자동차는요, 지난달 이십팔 일에서 삼십 일까지 프랑스에서 진행된 이천십구 년 월드 랠리 챔피언십 시즌 네 번째 대회인 코르시카 랠리에서 드라이버와 제조사 양 분야 모두 일 위에 등극하는 쾌거를 일궜습니다. 주인공은 현대차 월드 랠리팀의 드라이버인 바로 티에리 누빌 선수인데요. 어, 누빌 선수가 랠리의 마지막 스테이션인 열네 번째 파워 스테이지 전까지 이 위를 기록했으나 마지막 스테이지에서 역전을 성공하며 올 시즌 현대팀에서 첫 우승을 안겼습니다. 더불어, 어, 다니 소르도와 그 다음에 세바스티앙 룹 선수도 사 위와 팔 위를 경, 팔 위로 경기를 마무리하면서, 어, 백십사 점의 누적 포인트로 제조사 부분 일 위를 달아냈습니다. 또한 이제 티에리 누빌 선수는 이번 우승으로 드라이브 부분에서, 어, 팔십이 점으로, 어, 이 점으로 팔십 점에 그친, 어, 세바스티안 오지에 선수를 제-, 오지에 선수를 제치고 일 위를 등극하는 격경사를 맞이했습니다. 어, 바로 현대차 WRC 감독인 안드, 안드레아 아다모 감독은요, 대회 중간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팀원들의 강한 정신력과 뛰어난 실력으로 결국 일 위라는 우수한 성적을 프랑스에서 거둘 수 있다면서 앞으로 팀원들과 함께 지속, 지속적으로 노력해 시즌 마지막까지 좋은 성적을 계속 달성할 수 있도록 <laughs> 노력할 것이며 확고한 각오를 밝혔다고 합니다. 어, 한편 이제 현대차 월드 랠리팀은요, 이달 이십오 일부터 또 아르헨티나에서 시작되는 오 차 대회에 참가해 상승세를 이어나갈 계획이라 합니다. 사실은 작년 시즌에, 작년 시즌에는 이제 도요타 WRC 팀이 이제 해가지고 이 년 연속 현대자동차 이 년 연속 준우승 했는데, 이번에 이제 세바스티안 롭 선수가 전격 영입을 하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사 라운드까지 지금 잘 포인트도 잘 쌓고 있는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세바스티안 롭 선수는 제가 알기로는 여섯 경기만, 여섯, 여섯 차례 랠리만 하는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롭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더블유알씨뿐만 아니라 다른 대회에서도 출전을 하고 있고, 또 다른 대회 출전했던 게 제일, 어, 이천십구 년에, 십구 년에 어, 세계 모터스포츠 대회에서 가장 첫 번째 시작에 다카르 랠리에 출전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이 WRC, 그 다음에 또 별도의 제가 알기로는 다른 대회도 또 출전을 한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알고 있고, 그 외의 선수 다니로 소드로, 소드로 선수와 티에리 누비 선수는 네, 계속 네, 대회를 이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드레아 밀켄스 선수도 제가 봤을 때, 어, 세바스티안 선수, 롭 선수의 이제 그 남은 스테이지 그거를 이제 대신 이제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얘기하고 싶고요. 어, 오 라운드가 또 어떤 결과로 또 얘기를 할지 또 추후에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F1 이야기인데요. F1 이 라운드 경기가, 어, 바레인에서 네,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 라운드에서 경기 결과는 메르세데스 AMG F1 팀이 원투 피니시로 또 했습니다. 이 라운드는 이제 루이스해밀턴 선수가 네, 차지를 했고요. 이 위는 발테리보타스 선수가 했고, 삼 위는 페라리 F1 팀의 샤를 르, 르클레로 선수가 차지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 위는 이제 레드불 F1 팀의 맥스 페르스타펜 선수가 차지를 했고, 오 위는 세바스티안 베텔 선수가 차지를 했습니다. 어, 레이스 초반에 지금 페라리가 우세를 했었습니다. 폴포지션에는 이제 르클레로 선수가 섰고, 어, 스타트에서, 어, 르클레르 선수가 삐끗한 틈을 타, 타 동료팀이 베텔 선수가 선수치고 나갔는데요. 이어진 롱 랩에서 르클레르 선수가 다시 선두를 치고 올라왔습니다. 어, 페라리 경주차가 굉장히 빠른 듯 보였지만 전날 예선과 결승 초반만 해도, 어, 페라리 듀오의 원투 피니시로 예견이 됐었습니다. 아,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땐, 어, 페라리가 원투 피니시를 할 것 같다. 근데 이제, 이제 뒤쪽으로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힘을 쓰지 못했고요. 페라리의 경주차가 순식간에 메르세데스의 에이엠지 팀의 이제 루이스 선수와 해밀턴 선수와 보테스 선수, 선수가 선두를 치겨, 치고 나오며 극적인 역전 원투 피니시를 이뤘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러해 가지고 또, 어, 어, 챔피언 후보의 팀을 또 입증했고요. 또한 이제 페라리 경주차에 더 강력했음 이 기록으로 증명이 되었지만 레이스 운영과 안정성은 메르세데스에 아직 밀리는 분위기로 지금 이제 평가됐습니다. 그 이제 하이라이트를 한 팔 분짜리 하이라이트를 저도 봤는데 정말 못 쓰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페라리가 어떻게 보면 천마력을 넘었던 회사 중 하나인데, 어, 아직까지는 그렇다고 합니다. 엔진은 잘 만드는데 그거를 잘 활용을 못했다고 얘기를 하고 싶네요. 아무튼 다음 라운드도 또 어떻게 어떤 결과 또 메르세데스가 또 원투 피니시 할지 아니면 새로운 팀이 다시 우승할 건지 그거는 또 다음 라운드에서 경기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도 F 원인데요. 어, F1 추진위원회가, 어, 예선 횟수를 삼 회에서 사 회로 늘리는 것을 지금 현재 검토 중이랍니다. 어, 이는요, 이렇게 나온 검토 중인 거는 이는 지난해 현, F1 현장 디렉터인 찰리 화이팅이 검토했던 내용으로, 어, 현재 F1 측은 이제 팬들이 원하는 방향이라고만 이렇게 전했다고 합니다. 어, 내년 시즌은요, F1이 많은 규정 변화와 폴, 포뮬러 머신의 엔진 규정까지 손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뭐 엔진 규정 변화가 가장 중요하지만 레이스 규정도 못지않게 각 팀의 신경전이 일으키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예선 규정 방식이 논의가 됐다고 합니다. 어, 현행 F1 지금 레이스는요, 예선 두 차례에서 각 다섯 명의 선수를 제외시키고 삼 회차 예선에서 실제 그리드를 정렬하는 위한 랩 타임으로 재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제 만약에 지금 나온, 새로 내, 나온 얘기는, 어, qualifying 사 회, 사 회로 추가로 최종 예선에, 최종 예선 그리드에 올라오는 선수를 두 명 더 제한하게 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선 삼 회를 각 네 명씩 탈락시켜 모두 열두 명을 제외한 여덟 명의 선수만이 폴포지션을 결정하게 되는데요. 이럴 경우 이제 일, 이, 삼 회차에서 보다 긴장감을 던져줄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공식 타이어 공급 브랜드 바로 필레이 타이어에서는 이를 달갑지, 달가워하지 않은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예선 한, 예선 레이스를 추가를 하면요, 이제 비용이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 보이기 때문인데요. 지금 조직위원회에서 절, 조직위원회 이제 전력 분석팀은 아직 아무런 결정이 된 게 없기 때문에 팬들이 원하는 대로 레이스 규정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이렇게 밝혔고요. 음, 아무래도 이 어, 사실 지금, 지금 레이스는 금, 그러니까 금토 일날 이렇게 레이스를 하고 있는데, 금토에 이제 예선전을 많이 치러요. 그러니까 금요일날 이제 뭐 하고, 금요일날 그 준비를 하고, 금요일 오후에 이제 테스트 일 차 예선하고, 그 다음에 토요일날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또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사 회로 하면 이제 둘둘씩 이렇게 나눠질 수도 있고, 그 대신에 조금 디테일하게 될 수 있는데, 어, 아직까지 뭐 확실치는 않으니까요. 조금 확실치, 확실 공식 입장에 내놓을 때까지는 조금 기다려 보는 것이, 네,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야기는요. 바로 어, 요거는 사실 국내 모터스포츠의 얘기를 할까 아니면 해외 모터스포츠 얘기를 할까 조금 생각을 하다가, 사실 대회가 지금 해외 쪽이라 보니까 이렇게 내가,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국내 자동차 부품 기업인 바로 현대 성우그룹의 쏠라이트 인디고 레이싱팀이 해외 명, 명품 레이싱 대회에 지속적인 노크를 하고 있는데요. 어, 지난 오일부터 칠일까지 개최되는 블랑팡 지티 월드 챌린지 아시아에 출전을 했다고 합니다. 어, 이천십구 년에 개최되는 블랑팡 지티 월드 챌린지 아시아는요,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어, 세팡에서 개막전 치러져 이제 일본, 중국, 태국 등지 등 총 여섯 개 라운드 열두 번의 레이스를 펼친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는 구 라운드, 십 라운드로 영암에서 치를 예정이라 합니다. 어, 이 블루팡 지티 월드 챌린지 아시아는요, 두 명의 드라이버가, 어, 한 팀으로 경기를 한다고 합니다. 어, 팀으로 출전하는 만큼 듀오의 호흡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하는데요. 어, 인디고 레이스 팀은 이제 작년 블루팡 출전으로 포디엄을 차지했던 최명길과 라인업을 강화를 위해 새로운 영입한 가브리에 피, 피아나 드라이버입니다. 그래서 이 시너지가 발견되고 있고요. 어, 이 새롭게 영입된 바로 이 가브리에 피아나 드라이버는 스위스 출신이고요. 에이엠지 팩토리 드라이버 소속으로 이, 어, 이천십팔 두바이 이십사 시 레이싱 우승 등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카트 레이싱 시작해 현재 다양한 내구 레이스로에서 높은 순위권을 입성했습니다. 그래서 뭐 인터뷰를 했고요. 그래서 어, 구 라운드, 십 라운드 때 국내에서 한다고 하니까요. 음, 시간이 돼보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 어, 현대 성운그룹은 어떻게 보면 이 레이싱 팀에서 모터스포츠 마케팅을 활용해서 커뮤니티 전략을 펼친 것과 더불어 자동차 전장 부품에 대한 알앤디 계속 개발도 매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 하고 어, 경기 결과는 어, 제가 다음 주에 어, 나온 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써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들은, 준비한 소식들은 여기까지 했고요. 현재 오토트렌드는요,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에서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포스팅, 영상까지 업로드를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이웃 추가, 서로 추가해주시면 감사하겠고, 티스토리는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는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 구독 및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한 월요일에 국내 자동차 소식들을 준비를 할 예정이고요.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 또 다음 주 목요일에는 새로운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들을 들고 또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금요일이고 주말입니다. 또 한 주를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는데 잘 마무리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